네, 지난 전편에 이어진 두 번째 이야기인데요. 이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미래지향적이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명분, 도덕, 이런 거, 인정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별로 얽매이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이윤 창출이에요. 그러니까 돈을 버는 거예요, 회사가. 왜냐면 회사가 돈을 벌어야 직원들 월급도 주고 배당도 하고 자기도 갖고 가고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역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뭐 어떤 공익사업 이런 거 하는 분 아닌 이상 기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큰 베팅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직장인들이 평생 벌어도 벌지 못할 돈을 하면 잘만 엑싯하면은 한 방에 벌기도 하는 게 이 사업이기 때문에 그만큼 이윤 창출에 대한 관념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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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요. 매우 강합니다. 돈에 대한 관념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셈이 아주 정확해요. 그래서 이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이윤 창출이기 때문에 모든 의사 결정에는 실익을 바탕으로 해요. 실익을 바탕으로. 그래서 요즘 작금의 사례를 보면서 개탄을 금치 못하는 게 정치권과 이 재계가 서로 다른 입장을 보이고 있는 걸 볼 때마다 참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이렇게 재계는 어떻게 돈 벌고 해보려고 이렇게 분주하게 뛰는데 이제 정치 쪽에서는 색깔 논쟁 펼치고 있고 자존심 싸움하고 있고, 그러니까 저는 입만 이렇게 열고 있죠. 막 자력갱생하자, 우리가 스스로 만들자. 근데 그거에 맞는 말이야 누가 못해요. 그거에 맞는 여건을 충분하게 제공을 해야죠. 그래서 우리 손자병법 봐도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임금의 미덕은 장수에게 최대한 권한을 주고 참견하지 않는 거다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저는 이 말에 딱 맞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 사업가들은 일종의 전장의 장수와도 같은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매 순간순간이 이 생존 경쟁의 시간이거든요. 이분들은 진짜 까딱 잘못했다가는 회사 골로 가는 거는 예산일이기 때문에 돈 많이 벌고 대단해 보인다고 이분들이 막 마음이 편하고 여유롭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의 가족들이나 자식들은 약간 여유가 있을 수 있는데 본인이 창업자 1세대, 여러분 창업자 1세대들은요 마음이 절대 편안하지가 않습니다. 이분들은 정말 신경이 다 곤두서 있어요. 왜냐하면 이 책임감의 무게라는 게 진짜 보통 사람들의 상상을 뛰어넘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내가 경영을 잘못해서 회사 실적이 안 좋아지면 그 밑에 딸린 직원들, 그리고 직원들의 가족들에게 큰 피해를 끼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정말 매 순간순간이 생존 경쟁이에요. 생존 경쟁. 그러니까 전장의 장수와도 같은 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장의 장수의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죠. 승리죠, 승리. 전쟁에서 이겨야 돼요. 전쟁에서 지면은 나랑 내 부하들 싹 다 죽는 거기 때문에 이분들의 목적은 오로지 하나예요. 전쟁에서 이기는 거. 지금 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데 명분을 논하고 도덕을 논하고 그럴 겨를이 없죠. 저는 이거야말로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어요. 이 사업가들은 그래서 굉장히 단순합니다. 이게 단순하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은 이분들은 오로지 목적이 하나라고 얘기했잖아요. 이윤 창출. 이윤 창출이 목적이기 때문에 좀 불필요한데 에너지를 좀 잘 안 쓰려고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단순하게 본인이 그 노력해야 할 몇 가지 핵심 가치들에 온 역량을 쏟아서 거기에 집중을 하지, 막 스마트폰 게임하고 이러냐고 막 시간 낭비하고 시덥잖은 기사 같은 거 보냐고 막 낄낄대면서 시간 낭비하고 그럴 겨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잡기에 능할수록 큰 사업가는 못 돼요, 보면. 왜냐면은 이 잡기에 능하다는 거는 이것도 조금 저것도 조금 요렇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좀 그런 잡기에 능한 사람 중에 하나. 그러니까 큰 사업가 되시는 분들은 한정된 사람의 주의력을 본인이 가치다 생각하는 정말 소수의 거에 쏟아 부어도 될까 말까 하기 때문에 여기저기 여기저기 것들에 호기심은 가질 수 있지만 그렇게 막 잡기에 능한 분들은 크게 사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유명한 사례 하나 있죠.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님이 본인의 결혼식에 몇 차례 늦었던 전력이 있으시죠. 우리 보통의 사람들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좀 납득하기 어려운 일이 어떻게 본인 결혼식에 늦을 수가 있을까? 일생에 한 번 할까 말까 한 결혼인데. 물론 여러 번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근데 사실 이 사업가의 특성을 고려하면 이게 전혀 이상한 이야기는 아니에요. 좀 과장된 측면이 있긴 하지만 이 사업가들은 그만큼 단순해요. 그러니까 격가지를 다 쳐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이런 단순함의 미학을 지닌 존재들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저 포함. 저도 굉장히 생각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생각 많은 사람은 크게 사업하는 사업가로 성장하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면은 사람이 생각이 많아지면은 동시에 걱정이 많아져요. 걱정이 많아지면 불안해지죠. 생각이 많다는 거는 여러 가지 가능성을 생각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생각이 많아지면서 가능성을 생각하면은 다 위험한 것들 투성이에요, 세상에. 너무 다 위험하고 뭔가 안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불안감이 올라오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뭔가 확실한 결단을 내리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흐지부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이 많고 걱정이 많은 사람들은요, 사실 큰 사업가가 되기는 적합하지 않은 성질을 갖고 있어요. 저도 약간 그런 사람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제가 사업가들을 가까이서 지켜보면서 정말 딱 결단 내릴 때 확실하게 내리고 단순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배울 점이 많다고 느꼈습니다. 생각이 많으면 risk taking을 할 수가 없어요. 생각이 많으면.
우리 스티브 잡스님의 유명한 명언 있잖아요. Stay hungry, stay foolish. 근데 이 말이 진짜 맞아요. 그러니까 아주 열망에 가득 차서 그냥 무조건 하겠다는 생각으로 바보같이 우직하게 막 가능성 이런 거 따지지 말고 그냥 해야 되는 거예요. 머리 싹 비우고 몸이 굴러서 해야지 그래도 성공할까 말까기 때문에 막 가능성 다 비교해가면서 이런 거 다 행동까지 이어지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는 거예요. 사업가들은 그렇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은 아닙니다. 확실히 아무나 사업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말리고 싶어요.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1인 기업이나 작은 소규모 자영업까지는 가능할지 몰라도 큰 기업을 이끈다? 이건 진짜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정말 아무나 해서도 안 되는 일인 것 같아요. 제가 가까이서 봤을 때는 그게 쉬운 일이 절대 아니에요. 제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사업가들의 매력. 이거는 진짜 제가 최근에 발견한 거거든요. 의외의 매력이에요. 바로 무엇이냐? 이 사업가들은요, 상대방의 헌신과 인정에 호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이 사업가분들의 대박 매력을 발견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로는 사업가들은 돈 계산에 굉장히 능하고 빠르고 그렇기 때문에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뭐 손해를 안 보려고 하고 되게 철두철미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 말도 맞는데 특히 계약서를 쓰는 관계에 있는 사람들과는 그렇게 해요. 근데 이분들은 아주 상당 부분의 사업가분들은 공적인 영역과 사적인 영역을 확실하게 구분을 하거든요. 그 영역이 불분명할수록 조금 미심쩍어요. 사실 미심쩍은 분들인 거예요. 경영을 좀 제대로 못하고 있을 확률이 좀 큽니다. 그래서 이 공적인 부분과 사적인 부분은 확실하게 이제 분리를 하세요. 그 다음에 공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주 철두철미하죠. 아낄 수 있는 비용 확실하게 아끼고 뭐 책 잡힐 짓 안 하고 정말 아주 냉정한 비즈니스의 세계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확실하게 하세요. 근데 문제는 이 사적인 영역인데 아까도 제가 첫 번째 특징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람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사람의 마음을 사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어요. 왜냐면은 여러분 작게 성공하는 거는 내가 똑똑하고 잘나고 노력해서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법인 사업체를 만들어서 이끌고 직원들을 고용하고 사회에 가치를 제공하고 환원하고 이 정도의 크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개개인 한 명의 역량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 그 사람의 비전을 믿고 따라와주는 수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그게 가능한 거기 때문에 크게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람의 소중함을 알아요. 그래서 사람을 잘 챙긴단 말이에요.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오히려 약간 손해본다를 지향해요. 일부러. 그러니까 이분들이 바보고 순진해서 그렇게 당하는 게 아니라 다 알지만 본인이 생각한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약간 사적인 관계에 있어서는 먼저 베풀고, 따라서 그러니까 딱 옆에서 제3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좀 손해본다라는 느낌이 들게끔 행동을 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건 계산된 손해예요, 사실은. 본인이 다 알고 의도적으로 일정 부분은 일부러 손해를 보면서 대하는 거예요, 사적인 영역에 있어서는. 근데 그것마저도 계산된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근데 또 웃긴 게, 또 재밌는 게 이분들은 상대방의 인정과 희생에 호소하지 않는다고 그랬잖아요. 세상에 공짜가 없다는 거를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들이 바로 이 사업가들입니다. 우리가 공적인 영역에 있어서 주고받는 게 확실하게 정산이 안 되면은 문제가 생기죠. 뭐 소송을 당한다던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의 사람들도 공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주고받는 게 확실한 길을 택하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상점에서 물건을 샀는데 돈을 안 치러. 그러면은 절도죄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얻는 게 있으면 상대방한테 나도 그만큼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 당연한 거를 많은 수의 사람들은 여전히 공적인 영역에 있어서는 정확하게 맺고 끊는 거, 주고받는 걸 딱 지키는데 사적인 영역에 있어서는 내가 더 이득 보기를 바라고 상대방한테 줄 거를 제대로 안 주는 사람들이 많아요. 심지어 공짜로 뭔가를 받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특히 남자든 여자든 간에 이성에게 있어서 나는 저 사람한테 그 또는 그녀한테 줘야 하는 뭐 애정이라던가 뭐 관심이라던가 하다못해 뭐 대접하는 거라던가 이런 거는 하지 않으면서 내가 원하는 욕구는 상대방을 통해서 충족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날 좋아해줬으면 좋겠고 나한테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고 스킨십적인 측면이라던가 그렇게 바라기는 하지만 상대방에게 뭔가를 주지는 않죠. 욕구를 충족시켜주진 않죠. 내 것만 챙기는, 그러니까 공짜를 바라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 사업가분들은 머리 회전도 굉장히 빠르고 변화에도 아주 빠르게 적응해서 능숙하기 때문에 이분들은 셈도 빠르잖아요. 그래서 딱 알아요, 본인이. 본인이 알아. 그래서 사적인 영역에 있어서도 서로 주고받을 거를 확실하게 주고받아야 뒷말이 없다는 걸 알아, 이분들은. 그래서 상대방의 희생과 인정에 호소를 하지 않는다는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줄 거는 확실하게 준다는 거야. 내가 뭔가를 받으면 그만큼 확실하게 준다는 거예요. 제 주변에도 실제로 사업가분들 보다 보면은 그래요. 본인이 바쁘고 시간이 돈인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그만큼 가정적인 영역에서의 집안일이라던가 그런 걸 솔직히 하지는 않아요. 그러면 대부분의 것 여성분들이 하잖아요, 안에서. 주부 비율이 높은 게 바로 그거거든요. 안을 제대로 챙길 수가 없어요. 이 사업가 같은 경우에 너무 바쁘고 하기 때문에. 그럼 이제 부인분이 그걸 다 챙겨야 돼요. 집안일을 챙기는데 그거에 대한 확실한 보상을 합니다. 확실한 보상을. 뭐 예를 들어서 생활비를 넉넉하게 준다던가 뭐 여러 가지 뭐 가사 도우미를 붙여준다던가 그런 식으로 보상을 확실하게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사업의 세계에서는 주고받는 게 균형이 안 맞으면 꼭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관계에 있어서만큼도 딱 상대방의 내가 어떤 need를 충족받으면 그 사람도 상대방의 어떤 need를 충족해야 한다는 거를 가장 깔끔하게 알고 계시더라고요. 사업가분들의 매력을 정리를 해보자면은 단순, 명료, 확실함, 그리고 배포 있음. 저는 이런 것들이 바로 사업가를 설명할 수 있는 단어들이 아닐까 싶어요. 네, 오늘 영상이 약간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